네, 안녕하세요. 어, 재현 역할을 맡은 유연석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아, 잘생긴 얼굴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게 뭐. <laughs> 아, 이게 어, 여기 관객분들 얼굴도 보고 싶고 저희 또 이렇게 어, 이쁘게 머리도 하고 왔는데 어, 얼굴 못 보여드려서 너무나 안타깝고, 그래도 이렇게라도 눈을 마주치고 얘기 나눌 수 있는 게 참 행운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저희도 어, 코로나 이후에 이렇게 많은 분들, 팬분들 또 관객분들 만난 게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. 예, 기분 너무 좋고 또 저도 대전 너무 좋아해요. 대전 좋아하고 빵집도 좋아하고, 저는 대전에 이렇게 큰 세트가 있어가지고 거기 세트에서 좀 촬영을 했던 기억이 있고, 예, 그리고 대전에 또 엑스포가 또 어릴 때 있어요. <laughs> 너무, 아, 너무, 어, 너무, 너무 옛날, 아, 네. <laughs> 예, 그렇잖아요? 예, 대전 너무 좋아요. <laughs> 너무 좋고, 우리 관객분들도 너무 좋고, 우리 팬분들도 너무 좋고, 네. 아, 저희 코로나 이전에 촬영한 영화라 여러분들 영화 아직 못 보신 분들 한번 보시면, 아, 우리가, 아, 예전에 이렇게 연말을 아, 이렇게 많은 사람들과 함께 시끌벅적하게 보냈었구나 하는 그런 추억에 또 돋고, 또 그리고 여행도 여기저기 다녔었는데 하는 그런 그리움도 있을 겁니다. 영화 보시고 나서 그런, 어, 좀 아쉬움들 그런 거를 이, 이 영화를 통해서 대신 좀 만족해 보셨으면 좋겠고, 집에서 보시는 것도 물론 편안하고 좋지만 오늘 이렇게 큰 스크린에서 아르헨티나의 또 굉장히 어마어마한 폭포 장면들, 그리고 또 우리 배우들의 명연기, 그리고 우리 감독님께서 이 네 커플을 조화롭게 이렇게 구성해 놓은 이 연출력을 또 보시면은 여러분들 잠시나마, 어, 코로나의 어떤 지친 마음을, 어, 위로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, 오늘 대전 내려와서 언제 이렇게 다 인사를 찾아드리나 했는데, 이거 다음에 이제 영화, 어, 극장을 이제 한 군데 남겨두고 있는데 벌써부터 좀 아쉬움이 들긴 합니다. 네, 여러분들 아무쪼록 다시 뵐 때까지 건강하시길 바라겠고요. 오늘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다음은 봄날 같은 배우 우리 수영 씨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